자, HLB. 자, 오늘도 예, 좀 상승을 해서 마무리했는데 일단 좀 종가가 7만원까지 안 간 게 조금 아쉽죠. 우선 뭐 여러 가지 뭐 이슈도 있었고, 제가 작년 한 8월인가 7월부터 계속해서 HLB 영상을 중간중간 계속 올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결국 밀고 갔던 건 이렇게 상승 많이 나왔죠. 우선 뭐 중요한 건요, HLB뿐만이 아니라 HLB 그룹 애들이 다 지금 오르고 있어요. 어차피 현재 신주인수권부 사채도 전환 물량도 꽤나 많이 된데도 불구하고 올라갔다. 요때 좀 빠지고 올라간 거죠. 그리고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도 뭐 사실상 확정이에요. 현재 FDA에서 공장 실사까지 통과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리보세라닙이 무슨 약이에요? 일단 간암이죠. 간암. 간암. 이제 뭐 순위권에 올라와 있는 건 맞아요. 암, 우리 사망률이든 뭐든 간에 암 발병률 1위가 뭐죠? 폐암이에요. 그 다음에 뭐죠? 유방암입니다. 간암이 4위인가 5위예요. 결국은 위험하고 이제 인류가 어떻게든 암을 정복하기 위해서 약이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간암약도 사실상 많이 없어요. 시중에 나온 것도. 그만큼 리보세라닙이 어쩔 수 없이 좀 계속해서 탈 수밖에 없는 건데, 현재 시가총액이 9조까지 올라갔어요. 정말 바로 지금 현재 바이오 순위 2위, 삼성 바이오를 제외한 셀트리온이랑 HLB를 보면은 이제 2위죠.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여러 가지 또 하나 또 추가로 말씀드릴게, 이 리보세라닙의 약 효과가 뭐냐면은 이 간독성 환자에게 높은 효능이랑 입증이 된 상태에서 글로벌적으로도 그게 됐고, 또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것처럼 캔들을 보였다가도 올라가고 있고. 그럼 우리 지금 현재 기관들이랑 외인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 연기금 갑자기 쓸어 담고 있어요. 이렇게 빠진 차트에서도 물타기로, 아예 그냥 지금 현재 물타기가 아니라 불타기로 계속해서 하고 있죠. 얘들은 뭔가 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바이오 섹터는요, 우리나라 기관들보다 외국인들이 평가를 더 잘해요. 결국은 외국인 수급에 따라서 움직이는 건데, 보세요 여러분들. 물량 자체가 외국인이 더 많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바로 슈팅 나왔고, 결국은 이번 연도도 바이오라고 하면은 이제 HLB나 한미약품이나 이런 대장주가 몇 개밖에 안 올라가고 나머지는 잠시 번쩍하다가 내려오고. 자, 그러면은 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사실상 지금까지 봤을 때는 뭐 그냥 여기까지는 좋았죠. 근데 감자하고 유상증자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주가 개박살 난 건데, 보시면은 유통비율이 90%예요.
이걸 뭘 뜻하냐? 얘들도 지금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자금 끌어올 것도 없고 이 리보세라닙 한 개에 완전 그냥 사활을 건 거죠. 그러면은 이 기업의 가치가 이 리보세라닙이 얼마나 얘들이 이 리보세라닙의 약의 가치가 얼마나 올지 이걸 우리가 측정을 해야 되는데, 현재 봤을 때는 아마 이 리보세라닙의 이 약 가치만 봐도 최소 뭐 7조, 8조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그냥 시가총액 정도가 되는 거죠. 또 이것도 팔고 하면 또 돈 나올 거고 매출 나올 거고 영업이익 나올 거고, 그쵸? 그러면은 적정 주가로 봤을 때는 일단 지금부터 얼마냐? 한 82,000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쵸? 그럼 우리 목표가 일단 8만, 일단 현재까지 나온 차트에서 목표가예요. 제가 웬만하면 앞으로 HLB 좀 자주 영상을 올릴 건데 이 정도 목표가로 보고, 근데 중간중간에 우리도 분명히 단타로서도 해먹을 수도 있고, 이제 추가적으로 잠시 손절을 하고 지켜봤다가 나갈 수도 있겠죠. 우리가 잠시 빠져야 될 구간은 64,000원이에요. 64,000원이 뚫리면은 잠시 손절하고 언제 들어가냐? 딱 6만원에서 58,000원 사이에 들어갈 거예요. 딱 여기에서 잡아서 그때 한 번 더 끌어올리는. 항상 지금 지점이 원웨이로 슈팅이 나오면 좋겠지만은 분명히 저 조정 물량이 또 한 번 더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전처럼 과매수 구간에서 조정 물량이 나오면 괜찮은데 여기서 바로 조정 물량이 나와버리면은 한 방에 훅 떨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6만 보세요. 64,000원 라인에서 6만원 라인에서 우리가 손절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뭔가 좀 커요. 맞잖아요. 그러면 단타를 하실 분들은 어떻게 되냐? 딱 여기 몸통 캔들 여기서 자르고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좀 어렵죠? 이 타점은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잠시 보자. 위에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기 위에 5929-7823. 제가 영상에서 단타 타점은 정확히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카톡방을 오픈해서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오시면은 제가 HLB 타점 이런 공유 함께 해드릴게요. 오셔가지고 저랑 함께 HLB 거래하시면서 수익도 보시고 또 다른 종목도 같이 나눠드릴 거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간단히 HLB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함께 좀 HLB 매매하시면 되고 단타 타점 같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다들 돈 버시면 되죠, 여기서. 그리고 지금 장이 좀 뭔가 그래요. 우리가 지금 보자, 미국장이랑 일본장은 계속 오른 지 꽤 됐어요. 근데 우리나라 개박살 나고 있죠. 연기금이 그나마 지금 물량을 넣고 있기 때문에 지수가 이거라도 버티는 거지, 연기금 물량 아니었으면 코스피 2300 밑으로 뚫리고 코스닥 750대 놀고 있을걸요 지금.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안 좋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나라의 이 주식시장 상황이 왜 이렇게 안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주식 투자를 할 거면은 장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주식을 좀 보수적으로 운용하고 장 상황이 좋을 때는 많이 담아야겠죠, 당연히. 근데 이걸 또 우리가 어떻게 구별할 거냐 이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의 위기가 몇 개 있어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상속세일 수도 있어요. 상속세. 이 새끼가 왜 갑자기 상속세를 얘기할까라고 의문이 드신 분도 있는데, 이거 근데 뭐 와닿으신 분들이 있고 안 와닿으신 분이 있어요. 자식에게 물려줄 재산 혹은 집 뭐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분명히 와닿을 거예요. 아니, 내가 돈을 벌어서 집을 샀는데 내가 세금까지 다 내면서 샀는 건데 불구하고 물려주려니까 또 세금을 내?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상. 근데 물려줄 재산이 없으신 분들은 굳이 뭐 와닿을 게 없죠. 맞잖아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이번에 삼성 같은 경우도 이 이재용 회장과 뭐 이부진 사장 뭐 등등 이 형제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 이건희 회장의 재산을 상속받기 위해서 세금이 얼마 나왔어요? 10조가 넘게 나왔어요. 10조가. 근데 이걸 다 어떻게 메꿨어요? 주식 팔아서 메꾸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돼요? 대주주의 지분율이 하락하죠. 이러면 어떻게 되죠? 다른 데서 적대적 M&A도 들어오고 경영권의 위협을 받으면은 기존의 경영권의 위협을 받으면 그 회사는 위기가 닥칩니다. 주가가 하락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첫 번째 원인이에요. 자, 두 번째 원인이 가장 큰 거예요. 저출산. 저출산이에요, 이거. 지금 심각해요. OECD 꼴찌예요. OECD 꼴찌예요. 0.7명이 말입니까, 여러분들? 한 명 이 신생아 태어나는 게? 일본이 이래서 지금까지 발전을 못했어요. 근데 일본이 지금 다시 딛고 일어나서 뭐가 됐죠? 경제 성장률을 우리나라를 이겼습니다. 우리나라 일본에게 경제 성장률을 따라잡힌 지가 20년째 거의 없었는데 20, 30년째 이번에 처음으로 따라잡혔어요. 이게 원인이 이거예요. 일본도 한때 이랬거든요. 근데 일본이 우리보다 높죠, 지금. 외국계 자본들이 다 일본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일본 니케이가 오르는 거예요, 지금. 이게 왜 그러냐. 나중에 10년, 20년 뒤에 보니까 노동 가능 인구가 확 줄어버려서 일할 사람이 없어요. 기업들 좋은 기업 많은데 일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기업이 문을 닫는 게 많아진다. 어떻게 돼요? 시장 박살나고 경제도 박살나고, 그러니까 한국의 미래를 못 느끼기 때문에 자꾸 자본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나라가 정치가 좀 심하고 한다 한들 이거는 원래 그랬고 정치도 문제가 분명히 있어요. 우리나라 정치인들 다 쓰레기 새끼들입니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할 거 없이 다 자기들 입속만 챙기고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는 안 하고 자기들 어떻게든 더 해먹으려고 이런 정치만 하고 개새끼들 맞잖아요. 정치인들.
결국은 우리는 그냥 이거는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진짜 국회의사당 가서 불 지르고 난리를 치지 않는 이상은 바뀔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바뀌? 그냥 우리는 바뀌는 거 필요 없고 여기에 맞게끔 투자를 하면 돼요. 우리도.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보수적으로 하다가 주가가 더 빠지길 기다리세요. 그리고 코스피 2300대 오고 코스닥 800 뚫려 700대 오면은 그때 좀 더 다 사세요. 결국은 어떻게든 정부에서도 주가 부양을 하기 위해서 뭔가 정책을 낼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절대 무조건 빠지지만 않아요. 그러니까 타이밍을 잘 보란 얘기예요. 그럼 뭐예요? HLB도 한번 이렇게 올라가고 신고가 갱신 한 번 더 뚫은 다음에 분명히 쭉 뺄 거란 말이에요. 그쵸? 항상 주식도 그렇고 뭐든지 인생도 마찬가지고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무튼 제가 뭐 여러 가지 단타를 하실 분, 좀 목표가를 두고 좀 살짝 길게 보실 분, 손절가 싹 다 세팅해드렸지만은 각자 가지고 있는 진입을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맞잖아요. 보유 중인데 수익이신 분, 보유 중인데 손해이신 분들 다 평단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와 함께 평단가 다 맞춰가시고 함께 저랑 대응하면서 수익 한번 벌어보자 이거예요. HLB로. 제가 여기서부터 매번 HLB 외쳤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 방송 매번 옛날에 보신 분들은 아마 제 말 듣고 수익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방에서도 이전부터 방에 들어오고 계신 분들도 수익 많이 보셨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 카톡방 제가 만들어놨으니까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HLB 평단가 같이 맞추셔서 같은 지점에 1호도 같이 잃고 수익 나고 같이 수익 보고 진짜 집 사야죠, 여러분들. 투자해서. 맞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HLB 딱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전 여기까지 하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 한 번 더 영상 또 올려서 할 테니까 제 영상 올린 시간 생각보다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같이 하실 분들은 들어오시고, 어차피 HLB는 리보세라닙의 약의 가치가 거의 뭐 7, 8조 원이나 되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보다 최소 40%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번 연도 아마 10만 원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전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카톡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